여보세요?
어, 인성아, 나야.
어, 웬일이야?
갑자기 반말하는 거야? 나 벧엘교회 권성도 목사님이야. 잘 지냈지?
어.
오늘 인성이 컨셉이 반모구나. 어, 그래. 오키, 오키. 아, 인성아, 다름이 아니고, 너 요즘 교회 잘 안 나와서 어떻게 교회 좀 나올 수 있니?
내가 오늘은 바쁜데?
<laughs> 아니, 바쁘긴 뭘 바빠. 너 맨날 자느라 교회 못 나오잖아. 그건 그렇고. 이번에 여름 수련회는 올 수 있어? 이번 수련회 정말로 좋을 거야. 우리 인성이 자느라 맨날 교회 못 나왔잖아. 그래서 우리가 이번 수련회 2박 3일로 간단 말이지. 그래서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예수님 사랑 느끼고 친구들하고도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을 거야. 같이 가보자. 어때? 글쎄, 아, 주님께서 우리 인성이 위해서 준비하신 수련회니까 꼭 같이 가야 돼. 우리 꼭 같이 가서 같이 은혜 넘치는 시간 보내는 거야. 알겠지?
어.
어, 어, 진짜 어라고 한 거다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약속한 거야, 인성이. 그럼 우리 7월 31일 날 교회에서 보자. 그럼 그때 만나. 오케이, 안녕.